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양식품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라면 삼 사가 우리나라 라면 시장을 독과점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중에서 이제 농심이 가장 큰 라면 매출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와서 삼양식품이 해외에서 불닭볶음면의 인기에 힘입어서 이 라면 시-, 시장의 이 지도를 완전히 바꿔놓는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농심과 오뚜기는, 오뚜기는 이제 이 전체적으로 이제 이 영업이익이 늘어난 걸로 보이지만, 그리고 이제 이 신라면 자체는 이제 진, 그러니까 농심은 줄어들고 이 오뚜기와 그다음에 삼양식품은 늘어난 걸로 보이지만, 그 안에 이 분기만 딱 떨어뜨려 놓고 보면 이 분기에 이 삼양식, 그러니까 농심의 영업이익도 크게 줄었고, 그다음에 오뚜기는 소폭 줄었고, 삼양식품은 아주 급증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 라면 시장이 완전히 그 변하고 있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런 그래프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삼양식품은 국내보다 해외에서 라면 수익이 더 많은데요. 이게 이제 이렇게 된 이유가 그 현지화를 잘했다는 게 이제 티가 납니다. 특히나 이제 라면을 많이 먹고 있는 중국이나 미국이나 이런 나라에서 그 현지에 맞는, 현지 입맛에 맞는 라면들을 개발해내면서 현지인들의 입맛을 이제 사로잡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삼양식품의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을 놓고 보면 역시나 면 스낵 이쪽이 구십일 점 팔오 퍼센트라 전체 매출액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분기 실적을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게 되면 매출액 외형도 급증했을 뿐만 아니라 영업이익도 그 육십, 육백칠십구억에서 천육백구십오억으로 아주 폭증을 했습니다. 폭증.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오십, 그 오백칠십사억에서 천삼백육십팔억으로 뭐 엄청 점프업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왜 그 이 분기 때 삼양식품의 주가가 그렇게 급증을 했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숫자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주 관계를 보면 최대주 중에 이 삼양 라운드 스퀘어 이게 이제 지주회사인데 이쪽이 삼십사 점 구이 퍼센트로 갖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오너 일가가 일부 지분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전세경 씨라고 있습니다. 창업주의 막내딸로 알려져 있는데 이분이 이제 보유하고 있던 만 사천오백 주 수량은 얼마 되지 않지만 전량 처분했습니다. 이번 분기에 오월 이십일일 날인가 이십 며칠 날쯤 정도로 정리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이 실적 피크에 대한 그런 말들이 이제 시장에 나오기 시작했죠. 이 최대주는 삼십사 점 구이 퍼센트, 이제 전체 지분 이제 특수관계 포함해서 사십사 점 구팔 퍼센트에다가 국민연금이 팔 점 오칠 퍼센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소액주주는 사십사 점 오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내 라면 삼 사의 그 지난 총선 전에 가격 인하한 게 있죠. 이게 이제 총선이 지났기 때문에 다시 가격을 원복시켜야 되는데 그 가격 인상을 지금 솔직히 좀 인플레이션 때문에 눈치를 보면서 어느 회사도 가격 인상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라면이나 이쪽도 대부분 다 가격 인상 요인이 있지만 지난번 총선 때문에 억지로 울며 겨자 먹기로 가격을 인하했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도 가격을 원복시켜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농심과 오뚜기의 그 국내 영업이익이 줄어든 이유는 이 라면을 국내에서 싼 가격으로 더 가격 인하해서 판매했던 게 좀 컸습니다. 그게 이제 고스란히 실적에 반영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삼양식품은 해외에서 라면을 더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 인하한 측면에서 영향이 좀 덜한 겁니다. 자, 국민연금이 지난 십 점 구육, 십 점 육칠 퍼센트에서 지난 오월달 주가 급등하는 사이에 일부 주식을 팔아서 구 점 사삼 퍼센트로 지분이 줄어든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 아까 말했던 전세경 씨, 이게 오너 일가 중에 한 명인데 이 정세경 씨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 전체를 다 팔아버렸습니다. 근데 오월 이게 이십사일이죠. 그리고 오월 달에 주가가 급등할 때 그 사이에 이제 주식을 국민연금도 팔고 이 전세경 씨가 또 오너 일가도 팔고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시면 되면 이제 팔월 달 들어와서 최근 들어서 이제 이 외국인 투자가들의 지분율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 보는데 십삼 퍼센트까지 줄어들었죠. 그만큼 이 삼양식품에 대한 실적이 피크를 쳤다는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외국인 투자자들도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난 오월 달에 주가가 급등하고 나서 이게 이제 그 반기 실적이 좋다는 게 소문이 나면서 유월 중에 이제 최고가 칠십일만 팔천 원까지 찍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때의 실적, 그러니까 상반기 실적만 놓고 보면 이 삼양식품의 적정 주가는 구십만 원 정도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내수 심, 내수 시장이 경기가 침체되고 또 이 오너일가가 주식을 매각을 한 게 외국인 투자자도 그렇고 투자가들로부터 좀 매-, 매수하는데 좀 부담을 느끼게 하는 것이죠. 왜냐면 오너일가가 주식을 판다는 건 그것도 보유하고 있는 지분이 만 사천 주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전체를 다 팔았다는 게 아무래도 그 신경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항상 이 대주주의 매물이 대량으로 나올 경우에는 묻지도 따지지 말고 따라 팔아야 된다는 말이 있듯이 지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오너일가가 그 가장 그 뭐 경영에 참여하든 안 하든 이 경영에 있어서 가장 정확한 그리고 또 현재 상황을 잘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주식을 판다는 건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보이지 않죠.
삼양식품은 확실히 해외에서 이 실적이 좋게 나오고 있고, 하지만 이 매운 라면 인기가 언제까지 계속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실적 피크에 대한 우려가 실제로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 이거를 사줘서 주가 방향을 돌려놓기 전에는 또 확실히 구십만 원을 넘어서 그 이 하반기에 실적이 더 좋게 나온다는 그런 확실한 어떤 보장을 회사 측에서 시장에 제시해주기 전에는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아마도 삼양식품도 경영권 승계 내지는 그 경영권 오너일가 간에 또 알력이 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우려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불확실한 측면이 삼양식품에 대한 주가를 던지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죠. 주식 투자에 있어서 가장 나쁜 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불확실성입니다. 근데 그런 측면에서 삼양식품은 실적은 너무 좋지만 또 지금 현재로도 해외 수출 쪽에서 괜찮아지고 있기 때문에 국내 경기와 비교해서 국내 경기는 굉장히 나쁘기 때문에 이게 별로 좋진 않아요. 근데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하를 지금 망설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한 이후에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구월달 지나봐야 알겠고, 또 소비나 이런 측면에서도 굉장히 지금 시장 내 그 유동성이 부족한 측면이 있어서 그러다 보니 경기가 침체로 흘러가고 있고, 예전 같으면 경기 침체일 때는 오히려 라면 소비가 늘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라면 말고도 먹을 게 많기 때문에 이 라면 소비가 특히나 이제 늘지 않는 측면이 좀 있죠. 그러다 보니 이 한계가 있는 것이죠. 이 불닭볶음면 같이 인기 있는 테마, 테마성 소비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그 상품을 갖고 있지 않는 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양식품은 이 분기 때 실적이 피크라는 측면에서 볼 때 그 당분간 주가 조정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되고, 그렇다면 여기서 경영권 승계까지 또 가게 된다면 또 이 더 주가에 부담이 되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오너일가 간에 뭐 아직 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경영권 승계를 굳이 이렇게 서두를 필요가 있나, 주가가 많이 급등했을 때. 오히려 경영권 승계를 할 때면 지난번 한 십육만 원 이하일 때, 십만 원, 이십만 원 미만일 때 하는 게 훨씬 더 비용이 적게 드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삼양식품은 오히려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음, 불확실성이 더 커진 측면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